왜 계속 그렇게 두리번거리고 있어, 메이는? 왜, 왜 계속 두리번거리고 있어? 왜 메이는? 응? 뭘 그렇게 두리번 두리번? 응? 왜? 응? 응? 여기 구경 한번 할까, 메이야? 메이 간식 창고 구경 한번 할까? 메이 간식 창고 구경 한번 할까? 응? 메이 간식 뭐인지 한번 볼까? 뭐인지 볼까? 여기 츄르도 있고 메이 츄르도 있고 이 사료도 있고 여기 안에도 또, 아이고 또 츄르도 또 있네. 메이야, 근데 너 살쪄가지고 요새 이제 간식을 좀 줄여야 되는데. 응? 그냥 다시 넣어놓자. 다시 이거 넣어놓자, 메이. 너 요새 어? 이제 간식을 좀 줄여야 돼요, 메이가. 응? 어?